크게 보지 말고 이렇게 사진 찍고 가볼래요. 이따 오실 거예요. 이따.
예, 어서 오십시오.
약도 받았어요? 약도.
예, 대구입니다. 대구 서문시장의 동이문 쪽이고요. 동이문 여기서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. 잘 도착했고요. 어서 들어오십시오. 예, 시발님 어서 오십시오. 여기 뭐 가차이브님, 어제, 자, 가차이브님 어제 방송 중에 전화를 못 받았네? 언제 시작해요? 3시라고 합니다. 여기 예, 우리 스피커들, 오빠 삼촌하고들 다들 여기 모여 있고요. 예, 그냥 길에서 일단 방송을 열었습니다. 대구 갑니다. 굿모닝님 어서 들어오십시오. 썸네일 내가 뭐 올렸나? 예, 날씨는 덥고요. 오늘 여러분 혹시 윤석열 뉴스 봤습니까? 차돌님, 윤석열이 부정선거 관련된 이영돈이 만든 영화 보러 가서 전환기라고 어울리는 여러 가지 뉴스를 보니까 야, 바로 욕 나오던데? 뭐 그런 개자식이 다 있습니까? 아이, 진짜요. 네, 개자식 소리를 안 했습니다. 오늘 처음인데요. 예, 윤석열 뉴스를 보면서 예? 여기 대선이 지금 누구 탓이죠? 그리고 부정선거 영화를 보러 다닌다고? 망했습니다, 여러분. 예, 뭐 여러분도 짐작하시겠지만요. 이번 대선은 망했습니다. 대선을 망하려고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고맙습니다. 방송 중이라. 끝까지 보수 괴멸 3시에 오신답니다. 예.
예, 여기 동이문이고요. 예, 멀었습니다. 여기로 오신답니다. 예, 어서 들어오십시오. 그래서 뭐 특별히 이번 대선 뭐 기대할 건 없는 것 같고요. 더군다나 지금 뉴스가 폭발, 이준석한테 단일화하자고, 이준석하고 단일화하자고 한답니다. 당권 줄 테니까 김문수 후보 빼놓고는 다 준다면서요. 김문수 후보 빼놓고는 다 준다대? 예, 그거 망했죠. 이준석한테 뭐 절절절 매는 것 같은데, 가장 무서워하는 게 한동훈이 당권 잡는 게 제일 무섭다는데 기사 내용이 그렇게 써져 있습니다. 예, 지금 친윤과 국힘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대선 이후에 한동훈이 당권을 잡는 걸 제일 무서워한다는 거죠. 단일화 안 할 겁니다. 왜냐하면 이준석 입장에서 보면 단일화 한다고 승률이 승산이 있나? 없죠. 먹을 계획입니다. 오다 보니까 비빔국수 맛있겠던데 시장에서 비빔국수를 잠깐 먹고 방송을 다시 열도록 하겠습니다. 늘 오는 데지만 서문시장의 시장 규모가 워낙에 너무 방대해서 좀 뭐라 그럴까, 역동적이죠. 길을 잃어버릴 정도로 큽니다. 임소희님 다 준다고 들었습니다. 조지아나님 비빔국수 하나 먹고 올게요. 아니, 밥 먹고 다시 하겠습니다. 식사 거르지 마시고요. 예, 밥 먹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예, 식사하시고요. 밥 먹으러 갑니다.